지극히 주관적인 문서 작성할 때 은근히 짜증나는 상황 셋. 좀 있어 보이고 전문가적인 문장을 쓸 때 온점 쓸 일이 많은데 일일이 문자표에서 불러오는 거 짱 귀찮음.
안녕히 계세요.
문자표에서 낫표, 겹낫표를 쓸 때 폰트에 따라서 자간이 엄청 벌어짐. 이거 은근히 거슬린다. 긴 문서 정리할 때 문단 구분 해줘야 하는데 밑줄이나 취소선 설정에서 하다 보면 탭키랑 스페이스바 엄청 눌러줘야 함. 뭔가 좀 없어 보이고 그러지 않음? 그래서 오늘은 소소하게 짜증났던 상황들 확실하게 해결해 주도록 하겠어. 먼저 문자표 필요 없이 키보드로 온점 찍는 법. 키보드에서 물결 키를 누르면 이런 게 나오지? 이제 이 키를 누르면 온점이 나오게 설정해 볼 거야. 먼저 도구 탭에서 글자판, 글자판 바꾸기를 클릭. 글자판 바꾸기 탭에서 현재 글자판 두벌식 표준 이를 선택하고 제일 글자판 역시 두벌식 표준 이를 선택. 자, 이제 물결 키를 눌러봐. 온점으로 설정돼서 마구마구 쓸 수 있음. 이제 문장에 온점 쓸 일 많아도 중간에 버벅대지 않고 한 번에 빠르게 쓸 수 있다는 거. 첫 번째 상황 해결! 이번엔 겹낫표 편하게 쓰는 법을 살펴보자. 이렇게 문자표를 사용해서 낫표, 겹낫표를 쓰게 되면 겹낫표 양옆으로 자간이 넓어져서 가독성이 확 떨어져. 아, 나도 미간이 넓은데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목구비가 안 읽히.
No.
그럼 이제 키보드로 겹낫표 입력하는 방법 알려줄게. 도구 탭에서 글자판, 글자판 바꾸기 클릭. 기타 탭에서 겹낫표 입력 체크. 그러면 키보드로 대괄호 키를 칠 때 낫표가 입력되고 중괄호 키를 치면 겹낫표가 입력돼. 그리고 봐봐. 아까랑 똑같은 문장을 치는데 겹낫표 양옆으로 자간이 좁아져서 아까 썼던 문장이랑 길이가 확 달라지지? 솔직히 이거 많이들 몰랐을걸? 인정? 두 번째 상황도 클리어! 이번엔 취소선으로 대각 막 만들었던 문단띠 제대로 만드는 법. 도구 탭에 들어가서 빠른 교정, 빠른 교정 내용 클릭. 입력 자동 서식 탭에 들어가서 문단띠 넣기를 선택해줘. 지금 화면에 보면 내가 번호를 매겨놨는데 문단띠에도 여러 종류가 있거든? 먼저 물결 모양 세 개를 치고 엔터를 누르면 긴 점선 문단띠, 우물정자 세 개를 치고 엔터를 치면 세 줄 모양, 별표 세 개는 작은 점선, 밑줄 태그 세 번 치고 엔터 누르면 굵은 문단띠가 나오고 가운데 태그 세 번 치고 엔터 치면 가장 노멀한 문단띠, 마지막으로 이퀄 기호 세 번 치고 엔터를 누른다? 두 줄 문단띠가 나옴. 와, 한컴은 진짜 까도 까도 꿀 기능이 계속 나와.